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천원계대론 배웠고요. 오운행대론, 육미지대론, 그리고 기, 기, 기계변대론 이렇게 배웠고, 다음에 오상전대론, 유건전기대론, 그리고 지진유대론까지 했습니다. 지난 시간 이렇게 한 겁니다. 요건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죠. 요, 우리가 보면 운기 칠 편, 운기 칠 편 뭐 그렇게 부릅니다. 사실 운기는 칠 편이 아니라 사실은 칠, 운기 칠 편이라고 할 수도 있고 구 편이라고도 할 수가 있, 단 말이에요. 근데 그건 왜 그러냐면은, 뭐, 우리가 알다시피 북두칠성 자체가 이렇게 일곱 개가 있단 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그리고 실제 끝이 이렇게 빼죽합니다. 끝에가. 예. 이게 빼, 빼죽하다는, 예, 이게 일곱 개인데, 이 자체가 이 북성이 이, 이, 이 다섯 배의, 이, 이 다섯 배의 북극성이 있고요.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회전을 하면서 세상을 뭐 관할을 하는 겁니다. 북성이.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이, 이 자체에 축해가지고 이 앞에가 천원기대론, 다음에 옹, 오운행대론, 다음에 육미지대론, 다음에 이제 넘어가서 이 가운데, 양쪽에, 가운데 지금 이거, 이게 권성입니다. 권성. 우리가 권력을 쥐었다는 권성입니다. 그래서 가운데 있는 겁니다. 이 권성의 이 기계변대론 하고요. 다음에 오상, 저, 저 뭡니까? 오상정대론, 유건정기대론, 그리고 요 끝에 지진대론, 이렇게 일곱 개 해서 지간지간까지 다 했습니다. 근데 북두칠성인데, 북두칠성은 아다, 아다시피 또 사십일곱 개지만은 별이 두 개가 더 있습니다. 보면 이거 쌍별이에요. 이렇게 잘 보면은 이 앞자리 보면 별이 또 하나 보입니다. 우리 눈에도 보입니다. 실제로. 관심 있게 안 봐서 그래요. 그리고 사진들 보면은 여덟 개가 나옵니다. 예. 실제 그리고 안 보이는 별이 여기 또 하나 있다는 겁니다. 여기. 그리고 이 앞에 있는 것이 외피성이고요. 안에 있는 것이 내, 아, 아니, 저, 이, 이 밖에 있는 것이 외보성이고요. 안에 있는 것이 내피성입니다. 이렇게. 그래가지고 요 별 두 개를 따서 보필한다. 그래서 보, 보필성입니다. 보, 보필한다. 그래서 이 말이 나왔다고 이렇게 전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보성과 필성이 하나가 더 있는데, 지금 이제 오늘부터 강의 들어갈 이제 다음 두 개는 요 보성과 필성을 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 보성과 필성은요, 사실은 매우 그 어렵, 어렵습니다. 어, 어렵다면 어렵고 뭐냐면 어렵다는 것보다는 애매하고 일단은 이 원본 자체도 구하기 힘들어요. 그 사고 우리가 지금 이 문헌을 어디서 구했냐면 사고전서에서 구했습니다. 사고전서에서 구했는데 사고전서에도 보면은 사고전서를 알다시피 그 우리도 그 고려 우리나라도 그 해안에서 가면 고려시대 때 국가 그 몽골을 막기 위해서 해인사에다가 그 팔만대장경을 한 거 아닙니까? 뭐 그 규모가 어마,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이 사고전서라는 것도 알다시피 청나라가 국가적인 그런 국가 그걸 해서 여태까지 내려온 모든 동양학의 그 있는 그 중국뿐이 아니라 한국에 있는 그 국가대 동양의 전체에 있는 그 문헌을 갖다가 수집을 해놓은 것이 그 사고전서예요. 그래서 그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그 속에 화담 선생이 쓴 화담집도 들어가 있다는 걸 제가 알고 있어요. 예, 한국에서 그 화담집도 들어가 있고, 저거는 모르겠습니다. 그, 저, 저, 허균 선생의 그, 그거는 제가 모르겠는데, 예, 예. 그런, 그런 식으로 뭐 어마어마해서 일본까지 해서 전 동양에 있는 거를 다 수집을 해놓으면서 그 권위라든지 그건 대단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 사고전서를 가지고 지금 이 운기학 자체를 근거를 하는 건데, 그런데 그 사고전서에도 보면 이 운기 쪽이 보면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몇 군데 있어요. 근데 한쪽에 보면 운기 칠 편만 있지 구 편 두 개가 없습니다. 보통 보면 두 편들이 다 이, 이, 누락돼 있어요. 그래서 이 자체 두 편을 구하기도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간신히 다른 쪽에서 구해가지고 다 지금 있더라고요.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해서 했는데 사실 이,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은 조금 뭐랄까, 탈, 제가 볼 때는 탈고들이 있어요. 문제들이. 글자 자체가 문제가 있습니다. 탈고, 그 문장 자체가 문제가 있는데, 그렇다고 이 경전인데 함부로 뭐 내가 이게 탈고했다고 탈고하고 그래. 탁 고쳐 쓸 수는 없는 것이고, 예. 뭐 틀린 것들은 제가, 저희가 여다 일일이 다 했습니다만은 틀린 뭐 틀린 건데, 어쨌든 간에 이, 이 자체도 구하기 힘든 거고요. 이 내용들이 왜 이렇게 소외가 됐냐, 외태가 돼버렸냐. 그, 그거는 제가 볼 때 그렇습니다. 이거는 분명히 알지만 운기하고 여러 가지 했지만 이 도에 대한 얘기예요. 이 하나의 흐름에 대한 얘기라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이 흐름에 대한 얘기입니다. 근데 요 두 별은 뭐냐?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요 두 별은 이걸 한번 옆에서 이쪽에 보면은 아마 이것이 이렇게 십자가로 이렇게 돼 있는. 그러니까 이 도에 이 도가 이렇게 이게 도라고 이렇게 흘러간다면 이 반대편에 이렇게 흐르는 이, 이게 도라면 이, 이 신에 대한 얘기예요. 이 반대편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 운기학의 흐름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이게, 이게. 이 두, 두 개는요. 전혀 규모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매우 어렵고 이것도, 이것도 버벅거리는데 이거는 뭐 더 어려워지는 거죠. 그리고 이거 자체를 연구 자체, 또 운기학 공부하는 사람에서 운기, 이 두 개 자체도 안, 안, 안 하고 책 자체를, 구할, 구자 자체를 구할 수가 힘들어요. 예. 그리고 또 어렵고요. 애매, 애매하고. 근데 제가 볼 때는 이 신에 대한 이 얘기예요. 그래서 저도 뭐 이 강의를 사실은 뭐 여기까지 해서 끝낼 수도 있는 강의인데, 제가 여기서 끝내버리면요, 이거는 영원히 거의 다 그냥 소외돼서 끝납니다. 그래서 저 역시도 뭐 다는 모릅니다. 사실은 다 모르고 저도 어렵습니다. 그리고 물론 여기도 자체도 뭐 저도 역시 그렇습니다. 하지만 제가 그래도 건드려 놓고 돌다리 놔야지 또 다음에 끝지는 사람이 공부하고 또 해서 좀 더 캐나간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르더라도 돌다리 놓고 해서 제가 가는 겁니다. 이 두 개 다. 제가 그래도 해놓고 해놓, 해놓으면서 다음 사람 누군가라 그래도 한 사람이 그래도 덤벼들지, 이건 제가, 제가 해놓으면 계속 이거는 누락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 위에 선배들이 계속 갖다 버렸기 때문에 이 자체가 전혀 자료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죽은 학문을 제가 다시 리바이브 시켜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이 관점이 신인데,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이 신이고요. 이, 그러니까 지금까지 한 건 시간에 대한 얘기를, 시간 관점에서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모든 우리 지금 시간 관점에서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시간 관점이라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예전에는 우리 한의학도 그렇고 모든 학문들이 다 시간에서 시작을 했어요. 근데 지금의 오늘날의 학문들은 전부 다 공간이잖아요. 뭐 시간 얘기하는 거 있습니까? 없죠? 이 시간이, 이 시간이 아예 생략돼 버렸다고요. 예를 들어서 잠깐만 제가 잠깐 강조하지만요. 또 한 번 강조하면요. 자, 보세요. 뭐 한약도 그렇고 뭐, 뭐 사주도 그렇고요. 다 그렇습니다. 시간에서 시작한 겁니다. 시간에서 시간이라는 큰 시간이라는 입장에서 크게 대우주에서 시작해가지고 이치가 소주로 해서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단 말이에요. 전부 다 이치가 이렇게 만들어진 겁니다. 근데 지금은 어떻게 하냐? 전부 임상이라는 임상 가지고 반 이렇게 만들어 간다고요. 이, 이 이론을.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돼, 제가 볼 때 물론 이것도 뭐, 뭐 부분적으로 맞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이, 이 자체가 필요 없는 거죠. 그래서 현재, 현재는 이 자체의 대우주라든지 이런 시간 개념이 전혀 없어져 버린 거예요. 전부 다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뭐, 쉽게 해서, 쉽게 해서 다시 될게요. 오늘 얘기하는 것은, 오늘 얘기는 뭐냐면 자법입니다. 침 놓는 법이에요. 쉽게 하면은. 자법, 자법이 꼭 침 놓는, 침 놓는, 뭐, 자, 꼭 침 놓는 것도 하나의 자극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거를 큰 관점에서 보자고요. 이거를 꼭 침 놓는 것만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요. 이거를 이, 이 우리는 여기서 이치를 찾고자 하는 거죠. 뭐 꼭 침 놓는 제 강의는 뭐 꼭 침 놓는 법이다. 뭐 이거 이거 이건 이런 지식적인 강의는 하기 싫고요, 솔직히 또 잘 모르고요. 여기서 뭐 주역이다 해서 주역이 뭐고 뭐 이거보다는요, 그 주역 속에 들어있는 뭔가 그, 순, 그 우주적인 이치가 있다고요. 예.